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유튜브를 시작한 농이 막 무르익은 농막의 여인입니다. 여기는 저의 농막이고요. 제가 그동안 뭐 그동안 이렇게 잠깐 보여주자면, 소개를 하자면 이렇게 울타리도 심었고, 울타리도 제가 만들었고, 이렇게 장작도 패놨고, 이렇게 어, 화로도 만들어 놓고, 또 이렇게 그림도 제가 이렇게 어, 그려놨습니다. 여기가 이제 수도인데 제가 이렇게 그림도 그리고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잠깐 간단하게 소개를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은 제가 여기에서 무엇을 할 거냐면, 오늘은 잠깐만 제가 좀 보이나 볼게요. 아, 오늘은 어, 어프로치 연습장 하고 친구들, 우리 지인들하고 놀러 오면 고기도 꺼먹고 좀 맹숭맹숭하니 너무 재미가 없었어요. 그래서 고기도 꺼먹고 게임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아이디어를 냈는데, 일단 어프로치는 이제 가볍게 연습하는 걸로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네, 공이 보일까요? 잠깐만요. 어. 어프로치를 몸풀기를 하겠습니다. 어. 아이고, 바람에 넘어갔습니다. 바람에 넘어갔어요. 다시, 다시 한번. 이게 제가 혼자 찍다 보니까 아유, 이런 애로사항이 있습니다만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어프로치 연습도 하고 이제 퍼터 연습도 할 수 있는 장소를 만들 건데요. 여기서 어프로치를 친 다음에 저쯤에다 제가 어, 인조잔디로 퍼터 어, 게임을 할 수 있는 그 옛날 우리 구슬치기처럼 구멍을 네 개 내서 어, 손으로 하지 않고 이 퍼터로 할 수 있게 제가 만들 거거든요. 자, 퍼터 이제 여기는 그린이 지금 골프장 그린이 아니니까 제가 어, 여기서 한 요만큼 요만큼 넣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골프장 그린이 아니니까 조금 힘을 줘야 되겠네요.
이렇게 쳐야겠네. 오케이. 이렇게 퍼터 연습도 하고 퍼터 게임도 하고 뭐 그런 식으로 제가 지인들하고 어, 노는 장소로 만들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도 여기 지나가다가 어떤 분이 좀 들리셔서 굉장히 재밌는 곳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뭐 오며 가며 지나가시는 분들도 또 즐길 수 있게 제가 아이디어를 짤 겁니다. 우리 뭐 어떤 인연이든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